정말 시간이 빨리 갑니다. 벌써 감사의 계절인 십일월이 되었고 오늘은 둘째 날 이 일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정에 좀 일이 있는 날인데요. 함께 살았던 아들내가 오늘 새벽에 휴-, 텍사스 휴스턴으로 떠났습니다. 시원 섭섭하다는 말도 생각이 납니다만은 그러나 정말 많은 생각이 겹치는 그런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생각할 묵상의 말씀 제목은요, 주님이 고난당한 성도의 증인이요 중보자이십니다. 아, 욥기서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십칠 장 오 절 본문에서 묵상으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깊은 고난의 수렁에 빠졌을 때 바라보아야 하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는 말씀인데요. 이건 당연한 신앙인의 태도와 모습 같습니다. 그런데 별로 큰 시험이 아닌 정말 우리가 감당할 만한 어려움을 겪게 되면 사람들은 먼저 기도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먼저 찾는 걸 봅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 힘이 될 사람, 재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먼저 찾게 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찾아서 힘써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요, 어떤 때는 정말 부딪힌 일과 사건이 너무 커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느니라. 욥이 지금 친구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증인과 나의 중보자는 높은 데 계시는 한 분뿐이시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면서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지금 세 친구들과 첫 번째 논쟁을 지나왔습니다. 친구들은 위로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욥을 책망하고 또 조언으로 도와준다고 이제 가르치려고 하는 겁니다. 지적질한다고 그러잖아요. 욥은 그렇지만 그들의 말에 전혀 동의할 수 없는 답답함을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성도들의 삶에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큰 폭풍이 지날 때까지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잠잠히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욥은 지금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중보자는 한 분뿐이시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새벽에 오늘 이사한 큰 아들이 큰 교통사고를 겪었습니다. 생사를 알 수 없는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기도 부탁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내가 받아들여야 하고 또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병원과 병원을 육 개월 이상 날마다 다녔 그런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기도 정말 열심히 잘해 주셨습니다. 저에게 어떤 말을 하기보다도 기도로 정말 오랫동안 함께한 모습들을 제가 기억합니다. 감사할 뿐입니다. 어, 재활병원에서 한 육 개월 지난 다음에 집으로 오는 날, 그날 감격과 감사는 제 생애에 가장 넘치는 은혜의 날이었습니다. 죽음에서 살아났고 장애인이었지만 그러나 혼자 움직일 수 있게 된 것 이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또 묵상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요, 가장 큰 어려움 속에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가 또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까. 여러분, 사고를 당한 그날 오후에요, 수술을 한 후에 이제 중환자실로 옮겨졌습니다. 그 병상을 간호사인 며느리가 그때서부터 퇴원하는 날까지 지켰어요. 그 다음날 아직 깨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제게 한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를 매일 세 가지 보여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새벽에 또 제가 찾아갔을 때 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이 태백이를 살려주시면 저희 셋째 아이를 가질래요. 하나님께서요, 며느리에게 매일 세 가지 이상의 증거를 정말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저희 집에서 저보다 믿음이 더 좋은 사람은 저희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퇴원한 이후에 정말 셋째 딸을 임신했고 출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마 지금 혹시 사진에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아이가 바로 셋째 아이입니다. 이 아이의 이름이 엘레노아 페이트 한입니다. 믿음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정말 갑작스러운 큰 일을 만났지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뜻을 항상 바라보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우리의 산성이시고 방패시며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십니다. 이 팬데믹 험한 풍랑 속에서도 오늘까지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켜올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 묵상하실 제목이요, 어려움 당한 이웃 돕기. 어려움을 당한 이웃 돕기를 어떻게 어느 정도에나 해야 하는지 오늘 함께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물론 정답을 찾기 어렵습니다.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승리하십시오.